선별해 봅시다. 그렇죠.
아니, 자기가 그래. 자기 귀하고 나 눈으로 할게.
알았어.
이 수상한 소리의 정체는 뭘까요?
음성 선별기 잘 샀지? 나는 괜찮은데 자기한테는 꼭 필요한 거 맞지?
나는 이거 무조건 필요해. 눈으로는 절대.
한 봐봐. 요거 삼 단. <laughs> 맞췄지?
<laughs> 그래, 맞지.
삼 단.
은경 씨네는 음성 선별기를 사용해 선별을 하는데요. 딸기 바구니를 저울에 올리고 딸기를 하나씩 빼면 저울이 줄어드는 무게를 측정, 미리 입력해둔 기준과 비교해 음성 안내를 해주는 겁니다.
어, 크다 이거는. 모양도 예쁘고. 이거 일 단.
음, 확실히 차이 나네.
응, 이 단하고 차이 나지?
음, 차이 확 나네.
이 단이랑. 응.
아, 그래도 일 단하고 이 단이 많이 나와야지 좋은데.
그래도 선호도는 삼 단짜리가, 삼, 사 단짜리가 제일 좋아. 먹기도 적당하고 가격도 부담 없어가지고.
음, 그래? 음,
또 꼬마딸기 맛있다는 꼬마딸기 또 사가시고.
맞아.
입맛은 다 다르니까.
맞아.
선별은 크기별로 다섯 가지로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거는 잼용으로 하고.
오 단짜리 무게 맞춰줘. 난 삼, 사 단 요거 포장할게.
음, 알았어.
일 킬로그램 백 맞춰줘. 딱 일 킬로그램 할 순 없잖아. 응. 음, 삼 단짜리 모양이 이쁘다.